피로 세운 새언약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코로나를요, 안 걸린 사람들은 세 가지가 없다 그래요. 코로나 안 걸린 사람은 세 가지가 없는데, 첫째는 인간성이 없다 그래요. 인간성이, 가족이 다 걸리는데 지는 안 걸리고, 인간성이 없고요. 그 다음에 사회성이 없다고 합니다. 이 전 국민이 지금 다 걸리고 있잖아요. 네, 어제 통계를 보니까 거의 1600만 명이 걸렸더라고요, 우리나라. 그 3분의 1 수준의 국민에 다 걸리는데, 그래 남 다 걸린 거 지가 안 걸리니까 얼마 사회생활 안 했으면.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운이 없다고 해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걸리면 일주일 자동 휴가죠. 또 격리금을 줍니다. 예. 휴가비도 받아서 쉴 수 있는데 이것도 남 다 걸리는데 운이 없어서 못 걸리고, 이런 조커가 있더라고요. 이것이 병이 심각하면은 어찌 이런 조커가 나오겠습니까? 예. 그래 어느 정도 뭐 힘든 시간이 있어도 견딜만 하니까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 코로나를 2등급으로 전염병으로 낮추어서 사회적 거리 두기도 또 마스크 착용도 다 해제를 한다고 그래요. 물론 실내에서는 당분간 끼라고 합니다만은 이런 거 다 해제하고 이제 뭐 지원금 주는 것도 장례비 주는 것도 다 이제 없어진다고 그래요. 그래 걸리려면 5분 주간에 걸려야 됩니다. 그래야 <laughs> 심하라도 <laughs> 예, 이렇게 다 해제를 한다 그래요. 그 유럽에 보면은 축구장들 이렇게 보면요, 마스크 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6만 7만이 모여서 그냥 감지르고 환호하고 이렇게 합니다. 이 스웨덴도 처음부터 스웨덴은 집단 면역을 했어요. 마스크 끼고 뭐 백신 맞아라 안 맞아라 그런 것 없이. 그래 지금은 완전히 자유롭게 뭐 어디 출입하는데 뭐 방역 패스 이런 것도 없고 QR코드 찍으라는 것도 없이, 그래서 지금 완전히 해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감기보다 조금 못한 것으로 이렇게 이제 취급을 이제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다음 주일부터 이제 이렇게 2급 전염병으로 낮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이제 3년 가까이 병에 우리가 지내왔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알아요, 그죠? 예, 압니다. 그저 우리 집사람과 같이 있었는데 뭐 네 번이나 검사했는데 우리 집사람은 계속 음성이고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강력한 T 면역체를 갖고 있는지, 예, 그래요. 누구에게는 되고 누구는 안 걸리고 이런 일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위축되지 말고 우리 예배 생활, 신앙 생활에 좀 활력을 가지고 하면 좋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기 쉬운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별로 의식 없이 잘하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첫째는 말하기죠. 말하는 거는 참 쉬워요. 예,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말하는 거는 참 쉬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듣는 거는 어렵습니다. 이 듣는 거는 자칫 오해하고 골라 듣고 그리고 내 필요한 것만 듣기 때문에 듣는 것은 잘 듣고 이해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이런 말하죠. 네. 제발 말 좀 들어라. 이렇게. 왜 그런 말을 안 듣냐? 이건 말을 못 알아들었다는 것이 아니고 그 말의 뜻은 뭐죠? 말을 들은 대로 왜 행하지 않느냐? 왜 말 들은 대로 지키지 않고 따르지 않느냐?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은 하기는 쉬운데 듣는 건 어렵고 나아가서 그 말대로 따르고 지키는 건 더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것이고요. 두 번째는 숨 쉬는 거죠. 지금 우리가 숨을 쉬지만은 별로 의식 안 해요. 자연스럽게 그냥 쉬어집니다. 숨 쉬는 게 쉬운 겁니다. 그러나 몸이 아프면은 감기라도 들면은 숨 쉬는 것이 힘들어져요. 코가 막힙니다. 기관지와 폐가 힘이 들어져요. 그래서 제일 쉬운 게 이 숨 쉬는 것이지만은, 그리고 병들면은 결국에는 뭐냐? 숨 쉬는 것이 어렵고 마지막 죽음은 호흡을 멈추는 겁니다. 내쉰 숨을 다시 들이키지 못하는 게 죽음이거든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먹는 겁니다. 먹는 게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먹는 즐거움이 얼마나 커요? 이 먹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고 먹는 것을 언제든지 찾아가고 즐겁게 먹고 기분 좋게 먹고 이렇습니다. 먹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요, 성인들은 먹는 것을 뭐라고 했냐면 식도락이라고 했어요. 먹는 것은 도의 경지고, 이 도의 경지인데 뭐가 붙었냐? 즐거울 낙이 붙었어요. 즐거운 일이다. 그만큼 먹는 것은 도의 경지요 즐거움의 경지고, 그래서 이 먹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즐거워하고 행복하고 때로는 이렇습니다. 먹고 살려고 모든 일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먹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먹는 게 쉬워요. 그런데요, 병들면 아무 맛이 없어요. 아파 보면은 모든 음식이 맛이 무맛입니다. 다 똑같아요. 나아갔어요. 이렇게 먹는 것이 가장 쉬운 건데 먹고 소화를 못 시키면 그건 독소가 됩니다. 독이 되는 거예요. 한방에서는 뭐라고 하죠? 먹는 것은, 모든 먹는 것은 약이라고 해요.
먹는 것에서 병이 오고 먹는 것으로 치유한다고 해요. 먹는 것이 약이라고 해요. 좋은 것일수록 영양가가 높은 것일수록 먹고 소화 못 시키면은 그거는 그 큰 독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은 그렇게 쉽고 예사롭게 생각했던 이 모든 것이 큰 화도 될 수가 있고 어느 순간에 이것이 큰 어려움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예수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예수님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지키면은 축복이지만은 듣고 지키지 않으면은 심판이 되거든요. 저주가 돼요. 요한복음 6장을 한번 펴보세요. 성경에. 요한복음 6장 6장 60절 보겠습니다. 6장 60절 같이 볼까요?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자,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제자들이 듣고는 이 말씀이 참 어렵다. 듣는 게 어려운 겁니다. 잘 이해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듣고 행한다는 건 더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참 어렵다. 그 말씀이 뭐냐면은 예수님이 앞에서 내가 하늘에서 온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살 것이다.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 하셨는데 제자들은 참 어렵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 소화를 못 시킨 겁니다. 듣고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참 어렵다고 얘기를 해요. 자, 47절을 가볼까요? 요한복음 6장 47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뭘 가졌습니까? 영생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영생을 가졌는데 그리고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50절 볼까요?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생명의 떡은 이와 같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51절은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런 말씀을 차근차근 사실을 하셨어요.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했고, 그러나 그것은 영원히 살 떡이 아니었고 일용한 땅에서 양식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떡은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차근차근 얘기를 하셨는데도 제자들의 마지막 반응은 뭐였습니까? 어렵도다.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찬에 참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는 빵을 먹고 피를 기념하는 포도주를 먹습니다. 이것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예식을 하는 거예요. 자, 쉽게 생각해 보면 왜 우리가 예수님의 성찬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내게 생명이 되느냐? 생명이 되냐? 사람이요, 홀로 죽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자기 생명으로 끝나요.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입니다. 십자가에 통과한 믿음으로 죽으면 십자가를 통과한 부활의 역사가 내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자기 홀로 죽으면 아무 일이 없어요. 부활도 없고 영생도 없습니다. 자, 우리가 콩을 먹는다고 생각합시다. 콩을 먹어요. 두부를 먹어요. 콩을 먹으면은 콩의 살이 내 살이 되고 콩의 기름이 내 기름이 돼요. 소고기를 먹어요. 소고기 살이 내 살이 되고 내 영양분이 되고 내 피가 되는 거예요. 안 먹으면은 그 영양분도 그 피도 살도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영생이 나의 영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이 생명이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영원한 영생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예수님의 영생이 바로 나의 생명이 되고 나의 영원한 생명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은 기념한다는 이런 의미와 함께 바로 예수님의 생명에 내가 참여한다는 겁니다.
그 생명을 내 생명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제정하신 유일한 우리 기독교의 예식이고 예전이잖아요. 이 의미는 실로 큽니다. 그래서 옛날 교회는요, 지금도 유럽 교회는 마찬가지입니다만 매주일 성찬을 해요. 매주일 성찬식을 해요. 그래서 교회 크기가 우리나라처럼 뭐 몇백 명, 몇천 명 모이는 대형 교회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315명 이내로 모든 교회가 정원이 되어 있어요. 315명. 그래서 315명이 5명만 넘으면 5명이 따로 가서 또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설립해요. 315명은 15분 이내로 성찬이 끝날 그 시간이에요. 그리고 성찬식 하는 데에 이렇게 혼란이 없는 시간입니다. 우리 몇천 명 되고 서울의 대형교회 같은 경우에 성찬식 하면은 내 앞에서 목사님이 쓸데없는 소리를 자꾸 해야 돼요. 떡을 못 받으시면 손 들으라고, 잔을 못 받으시면 이걸 몇 번이나 해야 되는 거예요. 또 어디에 가세요? 저 못 받았답니다. 여기 손 들었습니다. 이런 예배 중에 쓸데없는 소리를 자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315명 정원은 성찬을 하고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에 기쁘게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그 인원, 그 시간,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매주 이렇게 했는데, 자, 오늘 예수님이 53절을 볼까요? 6장 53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없느니라. 그리고 먹고 마시지 않으면 없는 겁니다. 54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뭘 가졌습니까? 영생을 가졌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그래서 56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 그래요. 자, 우리가 여러 가지 기적들을 성경에서 많이 봅니다만은 이 성찬의 기적이 사실은 제일 큰 기적입니다. 그 기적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우리가 어쩌면 머리로 생각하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머리로 이해된다는 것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해된다는 거, 그건 내 머리 수준 밑에 있다는 겁니다. 이 성찬은 내 머리 수준 이상의 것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이 전부 내 머리 이상의 것들입니다. 그 수준에 있는 것들. 그래서 성서의 기적들, 그리고 이 성만찬의 기적, 이것이 나는 잘 모르지만 이것을 통해서 내 안에 무슨 역사가 일어납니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영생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바로 이와 같은 뜻을 우리가 깊이 좀 새기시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제 우리에게 모든 죄, 모든 불의 다 씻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알맞은 백성으로 우리를 바꿔놓으셨어요. 거듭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언제든지 십자가를 통과한 믿음, 그리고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 믿음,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인식을 하고 오늘 성찬을 참여하면서 내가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고 예수님이 살과 피를 흘리셔서 내 죄를 다 제거해 주시고 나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셨다는 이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우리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성찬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오늘 거룩한 성찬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거듭나고 더 주님의 성결한 백성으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